16장 긴 절의 말씀인데요. 몇 군데 단락으로 이 말씀을 나누어서 주제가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먼저 1절부터 12절 말씀을 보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표적을 달라라고 요청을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믿을 만한 증거를 보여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께서 당신이 말씀하신 것 우리가 다 들었는데 당신이 메시아라는 것을 우리가 믿을 만한 증거를 보여주면 우리가 당신을 메시아로 구원자로 인정하겠다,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많은 이적과 표적을 보여달라는 겁니다. 그런데 실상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 앞에 이 요청을 하기 전에 이미 예수님께서는 많은 이적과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많은 기적을 보여주셨고 또 사람들에게 당신이 메시아라는 것을 인정하고 드러낼 만한 많은 표징들을 이미 여러 가지 모습과 또 형태를 통해서 사건들을 통해서 증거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예수님께 증거를 보여달라라고 요청을 하게 되어진 겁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런 이야기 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을 만한 증거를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당신 나에게 예수 믿어라, 교회 나와라 이야기하는데 내가 교회 나갈 만한, 예수 믿을 만한 증거를 보여주면 내가 나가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예수 믿고 교회 나가 신앙생활 만한 증거를 보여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전도하다 보면 또 교회 또 믿음 생활하는 것 거절하신 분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이런 이야기하신 분들 꼭 만나게 되어집니다. 근데 가만히 그 마음과 또 그 삶을 들여다보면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믿을 만한 증거가 없는 것이 아니라 믿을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믿을 마음이 없는 것이죠. 믿을 마음이 없으면 무슨 이야기를 하여도 별의별 것들을 다 증거하여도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마음이 닫혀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내 눈앞에서 이야기하여도 믿을 마음이 없는 사람은 믿지 않습니다. 그렇게 마음이 중요합니다. 믿을 마음이 없는 사람은 증거가 없다라고 말하고 증거를 보여달라고 이야기하고 증거가 그거 갖고 부족하다고 이야기하고 더 많은 증거를 보여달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결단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 사람은 온 세상이 하나님을 믿을 만한 증거로 충만하게 되어집니다. 무더운 여름에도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경험하고 고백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작은 아이의 몇 마디 말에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하고 인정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새벽 예배를 끝나고 집으로 발걸음을 돌이키는 여러분들 가운데도 그 짧은 거리이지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만한 일들이 충분하다는 것을 아마 고백하고 발걸음을 옮기시는 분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마음을 지키는 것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이 세대는 더 많은 표적과 더 많은 이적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온전히 나아갈 순전한 마음이 우리에게는 더 갈급하고 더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고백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함께 예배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마음을 지키라는 것은 마음을 뺏을 자가 있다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이 믿음, 교회를 향한 또 우리의 순전한 믿음을 향한 이 마음을 굳게 지키지 아니하면 우리의 마음을 빼앗갈 자들에게 우리의 마음을 놓이게 되어지고 잃어버리게 되어지고, 그러면 우리도 그들처럼 증거로 보여달라고 말할 사람으로 바뀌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루 시작하는 저 여러분, 우리 마음이 온전히 주님 바라보며 순전한 마음으로 순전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13절부터 20절까지를 보면 베드로의 놀라운 고백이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아무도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고백하고 인정하지 않는 그때 베드로가 담대하게 고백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게 되어집니다. 완벽한 고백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고백, 예수님을 향한 인정하는 이 믿음의 고백 가운데 이거보다 더 완벽한 고백은 없는 것이지요. 예수님, 당신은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이고 당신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게 되었고, 예수님께서는 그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그 고백의 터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당신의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가 무엇입니까? 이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예수님, 당신이 우리의 삶의 구원자입니다. 세상은 돈이 나를 구원할 거라고 믿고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이, 내 갖고 있는 권세가, 내가 가지고 자랑할 만할 것이 나를 구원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나의 구원자가 세상의 그 어떤 것이 아니라 당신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신 것을 나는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당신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는 것이죠. 이 고백이 우리 가운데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교회의 터대이고 이게 교회의 뿌리이고 이것이 교회의 근간입니다. 오늘 이른 아침 새벽이지만 이 놀라운 고백, 온 지구에 있는 모든 교회가 바로 이 토대 위에 세워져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다 함께 한번 이 아침 외치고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이 교회의 토대가 되어지는 것이고 이 고백을 잊지 않고 날마다 이 고백을 선언하고 선포하며 교회로서 교회를 이루어가는 저 여러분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21절부터 28절까지 말씀이 계속 이어지는데요. 오늘 시간은 이 부분에 조금 더 시간을 들여서 말씀을 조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앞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베드로가 하게 되어졌고 베드로의 고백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다, 교회의 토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이렇게 고백을 한 것만큼 중요하고 대단하고 놀랍고 가장 가치 있는 고백을 한 것만큼 그 고백과 함께 따라올 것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 고백에 합당한 섬김과 실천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고백을 했다면 그 고백에 맞는 행동이 뒤따라야 된다는 것이죠. 아무리 멋지게 고백을 한다 할지라도 그 고백을 한 후에 합당한 태도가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 고백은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에게 사랑한다라고 말한다면 그 사랑하는 고백에 합당한 행동이 그 사람에게 이어져야 그 사랑의 고백이 아름다워지고 완성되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멋지게 프로포즈합니다. 멋지게 사랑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돌아서서는 그 사람의 마음에 합당한 어떤 것도 하지 아니하고 사랑한다는 고백은 대단하지만 그 고백에 이어진 실천이 아무것도 없다면 우리가 그 사랑의 고백의 진실성을 의심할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것이죠. 야, 너 나 사랑한다며. 그런데 너가 나한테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어? 라고 말하게 되어진다면 그 고백이 아무리 멋진 고백이어도 그 사랑을 의심할 수밖에 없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한다면 사랑에 합당한 실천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사랑의 완성이고 그것이 온전한 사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셨습니다. 베드로의 아주 놀랍고 멋진 고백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고백을 들으시자마자 곧바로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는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오픈한, 처음으로 공개한 당신의 구원 사역이었습니다. 내가 온 인류를 구원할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나는 반드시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하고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라 3일 만에 부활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이 고백을 받아들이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자 베드로의 마음에는 화가 나기 시작하였습니다. 분노가 일어나게 되어진 것이죠. 왜냐하면 베드로는 예수님을 잘 따라다니다가 예수님께서 로마의 권세를 다 무너뜨리고 예수님께서 왕이 되어지는 나라가 세워지게 되면 자기가 그 나라에서 한자리 할 것이다 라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잘 따라다니다가 마지막 날에 출세하고 영광 보고 싶은 것이 베드로의 마음이었는데, 세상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우뚝 서고 싶은 것이 베드로의 마음이었는데, 그것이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을 잘 따라다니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모든 것이 완성될 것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의 기대를 다 무너뜨린 겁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는다니요. 예수님, 이제 와서 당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겠다고 말씀하시면 나는 뭐가 됩니까? 당신 이렇게 열심히 따라왔던 나는 뭐가 됩니까? 그렇게 무책임하게 십자가 달려 죽어버리면 우리는 뭐가 되는 겁니까? 나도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 뜻이 다 있는데 그거 다 무너뜨리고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면 우리는 아무런 것도 누릴 수 없으니 이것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 일입니다. 주님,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다는 그 일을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베드로가 소리를 지르며 난리를 치게 되어진 겁니다. 베드로의 그 모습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단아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순간에 온 지구의 모든 인류에 세워진 교회의 토대가 되어지는 그 아름답고 멋진 고백을 했던 베드로가 순식간에 사단의 앞잡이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사단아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자다.
여러분, 이 과정을 가만히 살펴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이 새기게 되어지는 것은 온전한 믿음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생각하고 또 기억하고 묻고 기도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온전한 믿음은 십자가를 따르는 것이 온전한 믿음인 줄을 믿습니다. 주님 십자가를 따르는 것이 우리 믿음 생활의 가장 귀하고 온전하고 합당한 태도인 줄을 믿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것은 주님의 영광만을 바라보는 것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게 되어진다는 것, 주님을 따른다고 말하는 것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죠. 예수님과 함께 죽으면 예수님과 함께 삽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저버리고 자기가 살겠다고 한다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 예수님 믿습니다. 저 예수님 따르고 싶습니다. 아무리 대단하고 멋진 고백을 한다 할지라도, 혹은 그것이 진실이고 사실이라 할지라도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지 아니하면 주님을 온전하게 따를 수가 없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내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나를 부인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욕망, 내 뜻, 죄 이거 버리고 진리이신 주님을 따르고 진리이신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것이 아무리 고되고 힘든 일이라 할지라도 내가 그것을 끝까지 따르겠다고 고백하는 것이 주님 십자가를 지고 따른다는 믿음의 고백인 줄을 믿습니다. 이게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사랑하는 여러분, 기꺼이 주님 십자가를 지시고 주님 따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편한 길이고요, 넓은 길이고요, 많은 사람이 가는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의 끝이 멸망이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나 편하게 좋은 길을 탄탄대로 멋지게 달려가는데 그 마지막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는 멸망의 길로 마무리되어진다면 그것만큼 비참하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지만 아무도 가지 않는 길, 좁은 길, 십자가를 지고 갈 만큼 고통스럽고 괴로운 길이지만 내 욕망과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자아를 내려놓고 가야 되는 정말 괴로운 길이지만 그 길 끝에 구원과 영생과 주님 허락하시는 면류관이 있다면 그것만큼 귀하고 복된 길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예수 믿고 따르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길은 꽃길을 걷는 것 아니라 가시밭길을 걷는 것이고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한다고 말할 만큼 괴롭고 고통스러운 일이고 나를 내려놓고 포기하는 길입니다. 여러분, 나를 내려놓고 포기하는 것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어린아이도요, 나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을 가장 좋아합니다. 하지만 주님 따르는 것은 나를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는 것, 이것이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왜 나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라야 합니까? 그것이 구원이요, 그것이 영생이요, 그것이 우리의 삶의 마지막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가장 귀하고 복된 길이 되기 때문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 설 그날에 우리가 어떤 길의 끝에 서 있는지가 밝히 드러날 그날에 우리가 고되고 힘든 길이었지만 주님과 동행하며 십자가를 지고 걸어갔던 그 길이 가장 영광스럽고 가장 아름답고 복된 길로 우리 삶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그때가 바로 그날이 될 줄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 길을 걷는 너희와 내가 동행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십자가의 길이지만 내가 그 길 가운데 함께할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낭망하지 말고 끝까지 그 길을 완주하라. 성령께서 함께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 마지막 날에 내가 너를 칭찬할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예배드리면서 신앙생활 믿음생활 하는 것 힘들어서 이제 내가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것 이제 나는 더 이상 못하겠다, 괴롭다, 먹고 사는 문제, 자녀의 문제, 내 개인적인 여러 일들 때문에 주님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나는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을 만큼 힘든 일이 되어졌다. 혹시 이렇게 말씀하고 괴로운 분들이 있으시다면 조금만 더 견디시고 조금만 더 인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되고 힘든 길이지만 그 길 끝에 무엇이 있을지를 기대하고 소망하고 사모하시면서 잠깐 살다가는 우리의 인생, 80에서 100년 살다가 끝나는 인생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소망하시며 주님과 동행하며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완주하시는 저 여러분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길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주님 손 꼭 붙들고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마지막 날을 사모하며 주님 주신 믿음의 길을 온전하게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